그럼 오늘 배울 교과서 25쪽에 길을 찾아서 4 명암리길이라는 시의 학습 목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문학작품을 이해하고 감상하는 활동을 통해 자아를 성찰한다입니다. 자, 그럼 교과서 25쪽 읽기의 초점부터 보겠습니다. 맨 위에 읽기의 초점. 이 작품에서 화자는 낯선 공간을 설정하여 자신의 내면에 주목하며 삶을 돌아보고 있다. 화자의 성찰적 태도에 유의하여 작품을 감상해보자. 자, 성찰적 태도 밑줄 그어봅시다. 학습 목표에서도 얘기했었고 읽기의 초점에서 또 나왔네요. 성찰적 태도. 그러면 제목 길을 찾아서라는 것도 역시 삶을 성찰한다는 의미겠죠. 그죠? 이 길이라는 것은 삶, 인생을 비유하는 말이 되겠고, 그죠? 그러면 이런 의미를 생각하면서 시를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길을 찾아서 4. 명암리길. 천냥이. 밝고도 어두운 것이 무엇이었더라. 명암리에 머무는 눈길이여. 길끝이 나를 당긴다. 밝고 어두운 것이 빛만이 아니다. 내 안의 샛길들, 뒷길들, 명암리는 나를 부추기듯 마음의 구석까지 뭉클해진다. 길은 모를수록 새롭고 새 길은 새로워서 낯설다. 낯설게 만나는 바람소리, 물소리, 그 소리 기막히다. 새삼 놀란다. 내 눈길 나에게서 멀어지지 않는다. 모르는 길이 발끝까지 따라온다. 나는 생의 명암을 다시 비춘다. 비추다가 낯선 길 오래 바라본다. 오늘도 길은 밝았다 어두웠다 하였다. 다 늦은 저녁에야 마음의 능선 너머 다른 길에 머문다. 언제나 알 수 없는 길 속의 길. 우린 헤어지고 또 만나야 한다. 밝고도 어두운 것이 빛뿐일까 소리치며 바람이 지나간다. 언제부터 내 안에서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이 시의 부제목이 명암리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이렇게 되네요. 밝고도 어두운 것이 무엇이었더라. 명암리에 머무는 눈길이여. 길끝이 나를 당긴다. 자, 밝고도 어두운 것이 무엇이었더라. 어떤 과거형이죠. 무엇이었더라. 명암리에 머무는 눈길이여. 자, 명암리에 눈길이 머문다라는 건 그것을 응시한다. 그러니까 과거의 삶을 응시하는 거죠. 그 길끝이 나를 당긴다. 그래서 이 머무는 눈길이여 길끝이 나를 당긴다. 이것은 그 삶을, 과거의 삶을 응시한다. 삶에 대해 성찰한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삶에 대해 성찰하는 내용이 이어지겠죠. 이 부분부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밝고 어두운 것이 빛만이 아니다. 빛만이 밝고 어두운 것이 아니면 다른 것도 그렇다. 그럼 지금은 삶에 대한 성찰이니까 삶도 그렇다겠죠. 내 안에 샛길들 뒷길들 명암리는 나를 부추기듯 마음의 구석까지 뭉클해진다. 내 안에 샛길들 뒷길들. 그러면은 길이 어떤 삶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해석했는데 내 안에 샛길들 뒷길이니까 내 안에 있는 삶이겠죠. 내 안의 삶. 근데 샛길, 작은 길, 뒷길, 그동안 평소에는 인식하지 못했던 것. 그런 자신 내면의 삶, 자신 내면의 과거 기억, 그걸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 있겠고요. 명암리는 나를 부추기듯 마음의 구석까지 뭉클해진다. 자, 이렇게 자신의 내면의 삶, 삶에 대해서 성찰하니까 화자는 어떻게 되느냐? 뭉클해집니다. 삶을 성찰하고 나서 화자가 이제 삶에 대해서 재인식하게 된 거. 내 삶을 보니 뭉클해진다. 그 다음 길은 모를수록 새롭고 새 길은 새로워서 낯설다. 자, 내 삶을 성찰해 보니까 모를수록 새롭게 느껴진다. 그 다음 새로워서 이제 낯설다. 그 다음 낯설게 만나는 바람소리, 물소리, 그 소리 기막히다. 그리고 새삼 놀란다까지. 이렇게 자, 물결 모양 줄은 것은 삶을 성찰함으로써 삶에 대해서 재인식하게 된, 화자가 재인식하게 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부분 좀 갈로 해보겠습니다. 길은 모를수록 새롭고 새 길은 새로워서 낯설다. 낯설게 만나는 바람소리, 물소리, 그 소리 기막히다. 새삼 놀란다. 여기까지 묶었습니까? 자, 자, 묶은 부분 보면 연쇄법이 쓰였습니다. 연쇄법은 새롭고 연결되어서 새길, 낯설다 연결되어서 낯설게, 물소리, 소리 이렇게 연결되죠. 자, 연쇄법은 앞구절의 끝부분을 다음 구절이 시작해서 다시 반복하는 표현이라고 배웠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효과를 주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리듬감을 살려주죠. 새롭고 새길, 낯설다 낯설게, 리듬감을 살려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상의 흐름을 이어주죠. 시상의 흐름을 이어주는데 여기서는 내면을 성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면의 흐름을 강조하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공통점을 매개로 한 연상작용을 효과적으로 드러낸다. 자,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 시에서는 이 연쇄법이 어떤 효과가 있느냐? 내적 성찰에 대한 느낌과 깨달음을 연쇄적으로 표현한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내 눈길 나에게서 멀어지지 않는다. 자, 나에게서 멀어지지 않는다. 지금 내 삶을 성찰하고 있었죠. 근데 멀어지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 성찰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지속적 자기 성찰이 이어지고 있다. 적고, 모르는 길이 발끝까지 따라온다. 나는 생의 명암을 다시 비춘다. 자, 생의 명암을 다시 비춘다. 삶의 명암을 다시 비추는 거니까 다시 응시한다. 자, 지속적 자기 성찰이 계속 이어집니다. 비추다가 낯선 길 오래 바라본다. 길을 바라보는 것도 응시하는 거, 성찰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렇게 보니까 오늘도 길은 밝았다 어두웠다 하였다. 과거의 삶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도 길은 밝았다 어두웠다. 명암이 있다. 그거고요. 그 다음 다 늦은 저녁에야 마음의 능선 너머 다른 길에 머문다. 자, 다 늦은 저녁에야 마음의 능선 너머 다른 길. 이제 드디어 다른 길을 응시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부터, 자, 여기서 일단 다른 길이니까 어떤 새로운 길, 이제까지 보지 않은 다른 새로운 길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내용이 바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여기까지는 아까 말했듯이 밝고부터 요 앞부분까지는, 방금 한 앞부분까지는 삶을 성찰하는데 그 성찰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부분은 묶어서 과거 삶에 대한 성찰 내용이라고 적도록 합시다. 과거 삶에 대한 성찰.
그러면 밑에서 셋째 줄, 다 늦은 저녁에야 부터는 이제 새로운 길을 보게 되는 겁니다. 새로운 길을 응시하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다 늦은 저녁에야 마음의 능선 너머 다른 길에 머문다. 언제나 알 수 없는 길 속의 길, 우린 헤어지고 또 만나야 한다. 밝고도 어두운 것이 빛뿐일까 소리치며 바람이 지나간다. 언제부터 내 안에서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자, 밑에서 셋째 줄, 이제 새로운 길을 응시하는데, 새로운 길을 응시하니까 하면서 어떤 뭘 깨닫느냐면은 우린 헤어지고 또 만나야 한다를 깨닫습니다. 또 밝고도 어두운 것이 빛뿐이냐? 빛뿐이 아니다. 그걸 또 깨닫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밝고도 어두운 것이 빛뿐일까 소리치며. 자, 그럼 아까 전에도 밝고 어두운 것이 빛만이 아니다 했죠. 빛뿐이 아니라는 걸 소리친다라는 거 다시 강조하는 거죠. 이 부분. 삶에도 그럼 빛뿐이 아니다. 삶에도 밝고도 어두운 것, 명암이 있다는 것을 소리친다. 강조한다. 그렇게 의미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밝고도 어두운 것, 명암의 의미를 다 알겠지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은 빛으로 보면은 밝고 어둠이죠. 근데 빛만이 아니다. 삶도 그렇다. 삶에도 명암이 있다. 그럼 삶의 명암은 기쁘고 행복한 일은 밝은 거, 슬프고 불행한 일은 어두운 거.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밝고도 어두운 것이 빛뿐이 아니라 삶도 그렇다고 소리치며 강조하며 바람이 지나간다. 언제부터 내 안에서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자, 마지막에 다시 명암리가 나오네요. 자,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자, 밑에 요거 줄거 보겠습니다. 웅크린 길이라는 것은, 웅크렸다라는 건 뭔가 이렇게 내가 내놓지 못하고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거겠죠. 그죠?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그런 삶, 그런 과거. 그것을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라는 것은 성찰을 통해서 치유한다라는 거죠. 이 명암리는 바로 성찰하는 장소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생각하며 시를 다시 한번 더 읽어봅시다.
길을 찾아서 4. 명암리길. 천냥이. 밝고도 어두운 것이 무엇이었더라. 명암리에 머무는 눈길이여. 길끝이 나를 당긴다. 밝고 어두운 것이 빛만이 아니다. 내 안의 샛길들, 뒷길들, 명암리는 나를 부추기듯 마음의 구석까지 뭉클해진다. 길은 모를수록 새롭고 새 길은 새로워서 낯설다. 낯설게 만나는 바람소리, 물소리, 그 소리 기막히다 새삼 놀란다. 내 눈길 나에게서 멀어지지 않는다. 모르는 길이 발끝까지 따라온다. 나는 생의 명암을 다시 비춘다. 비추다가 낯선 길 오래 바라본다. 오늘도 길은 밝았다 어두웠다 하였다. 다 늦은 저녁에야 마음의 능선 너머 다른 길에 머문다. 언제나 알 수 없는 길 속의 길. 우린 헤어지고 또 만나야 한다. 밝고도 어두운 것이 빛뿐일까 소리치며 바람이 지나간다. 언제부터 내 안에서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지금부터는 학습 활동을 통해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26쪽을 펴세요. 26쪽 1번 학습 활동부터 보겠습니다. 1번 다음 19의 의미를 파악해보자. 첫 번째, 길끝이 나를 당긴다. 길끝이 나를 당긴다라는 것은 삶을 성찰한다. 삶을 어떤 들여다보려는, 성찰하려는 어떤 그런 심리를 표현을 한 겁니다. 두 번째, 내 눈길 나에게서 멀어지지 않는다. 그 앞부분에서 보면은 삶을 성찰하고 있었죠. 응시하고 있었죠. 근데 멀어지지 않는다 했으니까 지속적인 자기 성찰을 한다. 그렇게 해석하고요. 그 다음, 나는 생의 명암을 다시 비춘다. 역시 마찬가지죠. 생의 명암이니까 삶의 명암, 인생의 굴곡, 그것을 다시 떠올린다. 뭐 계속 성찰한다. 앞부분에서 성찰하고 있는 것을 계속 성찰한다. 교과서 할 때는, 앞부분에서 할 때는 지속적인 성찰이라고 얘기했었죠.
여기서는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내 안에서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 내 안에서 내면 속에서의 어떤 부정적인 인식도 풀어놓는다라는 건 성찰함으로써 치유한다. 그렇게 했습니다. 명암리에서 자신을 풀어놓고 자신의 삶과 내면을 성찰한다. 여기까지만 적었습니다. 다음 2번 학습활동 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형식적 특징이 주는 효과를 제목과 연관지어 이야기해보자. 자, 형식적 특징은 연과 행의 구분이 없는 산문시입니다. 그것을 제목과 연관지어 이야기해보자. 제목이 길을 찾아서죠. 자, 그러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자, 산문시 바로 밑에 길이 길게 이어져 있는 것 같은 시각적 효과를 준다라는 거죠. 길을 찾아서 그 길이 길게 이어진 것처럼 산문시에서 행과 행의 구분이 없으니까 쭉 길게 이어져 있는 그런 시각적 효과를 준다. 그 다음 길이 이어지듯 화자의 내면의 흐름도 잘 보여준다. 길이 이어지듯 화자의 내면의 흐름도 보여준다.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 또 이 작품 형식적 특징으로 문장 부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끝나는지 어디서 쉬는지 구분이 좀 잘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다양한 길의 의미, 거기에 주목할 수 있도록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3번입니다. 이 작품에 제시된 다양한 길들의 의미를 말해보자. 다양한 길들의 의미를 말해보자. 자, 길이라는 것은 인생, 삶을 비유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좀 더 좀 좁혀서 이 시에 사용된 길들의 의미, 이 시에서의 길은 어떤 삶이고 어떤 삶의 모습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화자가 걸어온 삶의 길이라는 건 뭐 다 알 거고요. 그 다음에 단순히 삶일 뿐만 아니라 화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습들, 나의 여러 가지 모습들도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마음이지만 자신도 잘 모르는 내면 심리로도 표현됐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보면은 웅크린 길 명암리에 가서 풀어놓는다고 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명암리에 가서는 풀어놓을 수 있는 어떤 삶, 그 내면, 그런 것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큰 2번 학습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명암의 사전적 의미를 참조하여 명암리길이 뜻하는 바를 설명해보자. 자, 명암의 뜻은 밝음과 어둠을 통틀어 이르는 말, 기쁜 일과 슬픈 일 또는 행복과 불행을 통틀어 이르는 말, 미술회화에서 색의 농담이나 밝기 정도를 이르는 말, 이렇게 표준국어 대사전에 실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에서 명암리길이 뜻하는 바는 무엇이느냐? 자, 밝음과 어둠, 인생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돌아보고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곳, 명암리길은. 그렇죠. 그 다음 삶의 명암을 풀어놓고 깨달음을 얻는 곳. 그 다음 화자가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있는 내밀한 공간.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3번 보겠습니다. 3번 화자가 어떤 사람일지 상상하여 보자. 화자가 어떤 사람인가? 자, 지난 삶을 되돌아보는 인물이죠. 살아온 인생에 명암이 교차했던 인물, 밝음과 어두움이 있었던 그런 인물. 그 다음 내면을 풀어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면을 고백하고자 하는 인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27쪽 3번입니다. 화자처럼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내 삶의 명과 암을 생각해보고 이와 어울리는 길의 모습을 모든 별로 돌아가며 발표해보자 라고 했는데 이거는 지금 할 수가 없겠네요. 각자 해보는 걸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확인은 할 수 없지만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화자와 마찬가지로 누구나 삶에서 명과 암이 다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두운 면에 매몰되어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러지 말고 누구나 어두운 면도 있고 밝은 면도 있다라는 거, 그런 걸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길을 찾아서 4 명암리길 이 시에 대한 핵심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갈래는 산문시였습니다. 화자의 생각을 쭉 풀어놓는 사색적인 내용이었고 독백적인 내용이었죠. 그 다음 제재는 자신이 지나온 삶이었고 주제는 그 삶에 대한 성찰과 깨달음입니다. 그 다음 특징, 산문적 호흡과 연쇄적 표현을 통해 내면 흐름을 묘사했다. 설명했었고요. 그 다음 비유적 표현을 통해 화자의 삶과 내면을 형상화했다.
그 다음, 자, 요거는 설명을 못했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독백적 어조, 독백적 어조 충분히 이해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뭐뭐 한다, 뭐뭐 는다와 같은 어미를 활용하여 화자의 현재적 정서를 드러냈다. 자, 요것도 하나 더 덧붙여서 정리했습니다. 이상으로 이 시는 마치고요. 학습활동 4번을 이어가겠습니다.